마이크로투나노는 국내에서 MEMS 기술을 기반으로 반도체 부품과 장비를 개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2000년에 설립되어 경기도 용인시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소형 정밀기계 시스템을 활용한 반도체 테스트 장비와 공정 장비를 중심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핵심 기술은 MEMS 기반의 probe card로 반도체 칩의 전기적 특성을 검사하는 데 사용됩니다. 특히 고대역폭 메모리 HBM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국내 최초로 HBM4용 probe card를 개발해 SK하이닉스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한 바 있습니다. 이는 국산화에 성공한 대표 사례로 글로벌 경쟁이 치열한 반도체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성과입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마스크 설계, 포토 공정, 에칭 공정 등 반도체 제조 전반에 걸친 인프라를 자체적으로 갖추고 있어 고객 맞춤형 제품 개발과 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국내외 반도체 기업들과의 협업에서도 경쟁력을 발휘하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HBM 관련 테마가 주목받으며 마이크로투나노의 주가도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의 HBM4 제품이 2026년 상반기 완판이 확정되었습니다. 시장 수요가 급증하면서 마이크로투나노의 기술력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2025년 12월부터 본격적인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는 2025년 상반기 기준 매출이 전년 대비 288.6% 증가했고 영업손실은 90.7% 감소하며 실적 개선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1,800억 원이며 발행 주식수는 약 592만 주입니다. 이 중 유통 가능한 주식은 약 301만 주로 전체의 50.9%를 차지하며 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보유한 주식은 291만 주, 지분 49.1%입니다. 상장 당시 유통 물량이 절반 이상이었기 때문에 비교적 작은 시가총액과 맞물려 단기적으로는 주가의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1만원 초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으며 향후 성장 가능성을 고려할 때 1만원 아래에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단기 수익에 연연하기보다는 기술력과 시장 흐름을 믿고 20% 이상 수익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상 히든 종목 마이크로투나노였습니다. 여러분 성투하세요.